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블 정 자매입니다.
오늘은 짠짜라짠 에르메스입니다.
저희가 클래식 가방 소개를 굉장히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에르메스 가방 소개를 해드려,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만약에 에르메스에서 가방을 산다면? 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소장용 에르메스 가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벌킨과 켈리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봅시다.
자, 그럼 첫 번째 가방은 에르백입니다. 에르메스에서 뭐 거의 입문백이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에르백입니다.
그쵸. 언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이 토마토 레드 컬러가 seasonal일 때 샀습니다.
면, 그래서 여기 이렇게 키 파우치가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 있고 이렇게 자물쇠를 저는 이렇게 달고 다닌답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주머니가 달려있고, 네. 이 가죽이 이 raw leather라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하나도 처리가 돼 있거나 뭐 색깔이 입혀지거나 한 그런 가죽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그 루이비통 모노그램의 그 손잡이랑 트림 같이 이렇게 tan이 되는 약간 그런 가죽이어서 손잡이에 트윌리를 감으면 이 때, 때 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
때가 덜 타지. 응. 응.
그리고 좀 예쁘잖아요?
응. 그래서 이 트리는 이제 어, 이 가방 색깔을 맞춰서 살 수 있지만 계절을 맞춰서도 바꿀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음, 가방이 이 밑에가 이 베이스가 솔직히 빨간 것도 있고 뭐 노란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거든요.
액세서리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거에 별로 구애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에르메스 에르백이었습니다.
가격은 이백 후반대로.
이백 후반.
네. 그래서 입문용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안에도 널찍하고요. 안에는 거의 통이에요. 그래서, 네, 그래서 널찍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진짜 괜찮은 토트백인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캐주얼하게.
네. 캐주얼. 자,
짠. 어, 또, 또 레드네.
또 레드입니다.
어, 에블린.
에블린 백입니다. 정말 오래된 가죽, 가방이에요. 저희 에르메스 가방 중에 최고령입니다.
<laughs> 제일 먼저 산 건가?
그, 네, 맞아요. 제일 먼저 산 거예요. 그리고 이게 빨간색 에블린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뻥뻥뻥뻥뻥뻥 뭐, 펀치 모양으로 H 모양 있고요.
펀치.
그리고 뒤에 가면 이렇게 또 조그만한
주머니가 하나 있고 통짜.
주머니가 있고, 그리고 통짜 가죽이에요. 근데 제가 어느 외국 유튜브에서 봤는데 여기가 앞이랍니다.
<laughs> 나도 몰랐어.
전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랍니다. 그렇답니다. <laughs>
근데 뭐 전 상관 안 합니다. 나는 그냥 일로 가요.
저는 일로 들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지퍼랑 뭐 잠금 장치가 에르백처럼 복잡하고 한 게 아니어서 비행기를 타거나 기차를 타거나 이럴 때 참 편한 가방이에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쑥 뺐다 꼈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르메스 가방 중에 제일 끈이 두껍고 제일, 어, 편한 끈이라 그래야 되나? 좀 안정감이 있는 끈이에요. 그리고 천으로 되어 있고요.
이 가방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 가방 하나쯤은 있어도 될 것 같은.
진짜 편하게 들 수 있는.
음, 음. 이거가 가격이 요즘에 사백만 원대로 알고, 삼백 후반?
올라서 제가 알기로는 삼, 삼백 후반, 삼백 후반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삼백 후반. 어. 이것도 사이즈별로 있죠?
네, 이게 피엠이고요. M, medium이 없고요. 그 다음에 지엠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요거.
그래서 사이즈를 얘기하는 김에
네, 그리고 사이즈를 얘기한 김에 이제 다음 가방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짠! <laughs> 귀여워.
정말 조그만. 귀엽죠? 이거는 티피에프인가? 뭐, 뭐라 그러더라?
뭐, 어, 뭐래더라?
뭐 하여튼간 이제 미니 에블린이라고도 하고요.
아마존. 응.
그리고 아마존이라고도 불리는 가방입니다. 진짜 에블린 미니어처예요. 보시면
짠.
정말 귀여워요.
애기야, 애기. 응.
애기애기해요. 대신에 이거는 마실용이에요, 진짜.
어, 끈을 한번 빼볼까?
네, 끈, 끈. 이거 정말 마실용이에요. 이거는 보면 핸드폰이랑 카드 지갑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이것도 seasonal 컬러인데 그때 언제 샀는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컬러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응.
근데 이제 이거는 에블린이랑은 다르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질 않고 그냥 통짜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냥 크로스로 매고요.
조절이 안 돼요, 기장이.
정말 조그매요. 귀엽습니다. 뒤에 요만 조그만한 포켓도 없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게 정말 한정적이고
핸드폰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정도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가격이 좋아요. 가격이 백만 원대 후반에서 지금은 올라서 이백만 원대까지 갈 수도 있는데 저는 백만 원대 후반에 샀었습니다.
아, 저 방금 핸드폰 찾고 있었는데 여기다 넣어놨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가방은,
에르백, 에블린, 그리고 아마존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하나 골라볼까, 우리가?
근데 이게 너무 다른 디자인이기 때문에 음, 그냥, 어, 추천을 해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해요.
그냥 고를 수, 좀, 그렇지. 어.
어떤 스타일에 맞는 가방인가를 추천해드리는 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아, 추천.
아니지, 추천을 해야지. 왜, 왜 엔딩을 찍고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래, 그러면 일단은 이제 에르백은
에르백은,
약간, 어, 예쁘게 들고 싶거나 너무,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어, 세미? 세미 캐주얼? 음. 친구들이랑 뭐 점심을 먹으러 간다거나, 어, 저녁 약속이 있다거나 이럴 때 그냥 편하게 옷이 좀 이제 편하다 그러면은 잘 드는 그런 가방이고요.
저녁 약속이 있다거나. 에블린은 진짜로 제가 느끼기에는 특히 이런 컬러가 있는 거는 정말 캐주얼한 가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어. 이게 좀 더 포멀하지.
그쵸?
이거보다는 이게 좀 더 포멀한.
네.
어. 이거는 솔직히 내가 봤을 때 회사 다닐 때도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약 이 색이 좀 튀지 않는 해- 색이라면 이렇게 직장인 분들도 출퇴근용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그쵸. 네. 맞아요.
왜냐면 이게 많이 들어가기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근데, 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거는 특히 더 아니고, 이거는 그냥, 이건 그냥 귀여워서 <laughs> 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저는 그냥 진짜 캐주얼용, 데일리용으로는 괜찮지만, 어, 뭐 샤넬이라든가 뭐 루이비통이라든가 뭐가 있, 있고 나서 진짜 더 캐주얼하게 데일리용으로 편하게 들고 싶다 하시면 추천을 드려요. 그거는 진짜 이거 그런 거는 강추해요. 이거는 정말로.
에르백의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열,
열고 닫기가 진짜 너무 귀찮아요. 저는 거의, 거의 그냥 <laughs> 닫아놓고 있는데, 이, 이거가 이제 열고 닫기가 진짜 너무, 너무, 어, 저는 거의 이러고 쓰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써야지 뭐. 그치.
근데 이게, 이게 좀 이렇게 거슬리시는 분들은 내가, 제가 봤을 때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단점이기는 해도. 음.
그래서 그거 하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이 에르메스 가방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어, 요 가격 대비보다 조금 더 위에 이제 있는 에르메스 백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높은. 음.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